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지난 회차에서 www와 웹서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소 앞에 www를 입력하면 웹서버에 접속할 거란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럼 www는 항상 입력을 해야 될까요? 안 해도 될까요? 제가 웹브라우저 주소창에서 직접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에서 테스트해 볼게요. 자, 네이버 홈페이지에 먼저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주소창에 네이버 점 컴만 입력한 상태에서 엔터를 쳐볼게요. 자, 그랬더니 자동으로 앞에 www가 붙으면서 네이버 홈페이지에 접속이 되죠. 이번에는 다음 홈페이지 주소를 넣어볼게요. www 없이 다음 점 net까지만 입력을 해볼게요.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앞에 www가 붙으면서 다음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크롬에서도 해볼게요. 자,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나서 네이버 점 컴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쳐볼게요. 자, 그랬더니 얘는 익스플로러하고 다르게 앞에 www가 자동으로 붙지는 않지만 네이버 홈페이지에는 정상적으로 접속이 됩니다. 자, 다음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다음 점 net까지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얘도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주소 앞에 www가 자동으로 붙지는 않지만 다음 홈페이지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한 결과만 놓고 보면 www는 굳이 붙이지 않아도 웹페이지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된다라고 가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백 퍼센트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부 웹사이트는 www를 반드시 주소 앞에 붙여줘야만 접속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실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보여드릴게요. 주소창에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라고 입력을 하고 나서 엔터를 쳐보면요. 웹사이트가 나타나지 않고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타납니다. 자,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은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거든요. 이 사이트는 주소 앞에 반드시 www를 입력해야 돼요. 자, 그럼 실제로 해볼게요. www 점 아이로스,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 엔터를 치면 대법원 등기소 사이트에 접속이 돼요. 크롬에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만 입력을 하고 엔터를 쳐보면 이렇게 웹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라고 표시가 되죠. 이번에는요, 앞쪽에 www를 입력하고 나서 엔터를 쳐볼게요. 그랬더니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 정상적으로 접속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과거에는 반드시 www를 입력해야 웹서버에 접속이 됐지만 현재는 입력하지 않고 그냥 도메인 주소만 쳐도 거의 대부분의 웹사이트에 접속이 됩니다. 다만 인터넷 등기소처럼 아주 일부 사이트의 경우에는 도메인 주소 앞에 www를 반드시 입력해야만 정상적으로 웹사이트에 접속이 돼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